안녕하세요, 레드맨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또 물건들이 좋은 게 굉장히 많이 들어와 가지고요, 또 영상 한번 올려드리는데요. 지금 보고 있는 아이들은 녹영금들, 녹영금들인데 요 아이도 겨울철에 그 추위에 좀 굉장히 강한 아이들이거든요. 요거는 이제 햇빛도 좋아하고 반그늘에서도 괜찮고 또 아파트 베란다에서도 또 괜찮고, 그냥 물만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주셔서 키우시면은 괜찮아요. 잘 키울 수 있고 잘 안 죽고. 근데 이 녹영들이 꽃들이 생각보다 좀 많이 이쁘거든요. 꽃들이 이제 하나 정도 이렇게 이제 한 포토에서 꽃이 보통 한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가 피는데, 이 꽃들이 그 합식을 하셔서 많이 키우시다 보면은 생각보다 꽃이 많이 이쁜 아이들이거든요. 요 아이도 어 수정을 시키면 수정이 다 되는 아이들인데 또 키우실만 하고 또 집에서 초록초록하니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노랑 색깔도 볼 수 있고 그래요. 그래서 요 아이들은 한 포토보다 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포토 합식을 하셔서 키우시게 되면은 양이 좀 많아야 이쁘거든요, 아이들이. 그래서 좀 많이씩 심어 보세요. 이것도 합식하시면 괜찮습니다. 녹영금들. 요거는 앙팡금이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이 사실 이 앙팡금들은 햇빛이 조금 있어야 좀 이쁜데요. 사실은 햇빛이 너무 센 거보단 햇빛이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들어와서 그 자리에다 키우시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 이 앙팡금은 일반 이제 에케베리하고 틀려서 프릴과라 보니까 프릴 종류라고 해서 이파리가 좀 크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요 아이들은 햇빛보단 반그늘에서 키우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물을 주실 때 아주 소량으로 주셔야지, 많이 주시게 되면은 애들이 좀 잘 녹아요. 그래서 조금씩만 주고 키우시면 되고요. 요 아이들은 이게 금들이 선명하게 나와 있는 아이들이다 보니까 집에서 키우면 참 이뻐요. 황금색이 좀 많이 나오는 아이들, 앙팡금들.
지금 음, 보고 있는 아이들은 육종 마리아, 육종 마리아에서 이제 분리가 돼서 이름이 이제 수잔나라고 해서 이제 나가는 아이들인데요. 요 육종 마리아들은 색깔들이 지금은 초록초록한데요. 집에서 분갈이를 한번 해 주셔야만 색깔들이 빨갛게 나오는 아이들이거든요. 요 수잔나 종류들은 그 빨간색보담도 노랗게 나오는 아이들인데, 어, 지금 좀, 좀 많이 있을 때는 젤리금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요. 요즘은 젤리금들이 좀 많이 빠져 있고, 현재에서 키우시다 보면은 젤리금들이 좀 많이 나오는 아이들, 육종 마리아 수잔나. 제가 지금 영상으로 보여주고 있는 아이들은 가격이 조금 비싼 아이들인데, 저희 농장에서는 어, 젤리를 찾아가시든 금을 찾아가시든 저희가 천 원씩 드리는 아이들이고요. 지금 요즘 이 창들은 물을 좀 주셔도 됩니다. 그래야 애들이 활착이 되고 기운도 차리고 색깔도 이뻐지고 그래요. 근데 물을 너무나 안 주시다 보면은 어, 애들이 이제 쪼글쪼글 말라 있는데 색깔은 이쁜데 대신 좀 쪼글쪼글해서 덜 이쁠 거예요. 그래서 물을 주시는데 많이 주시지 마시고 조금씩만 주시는 게 제일 좋으네요. 육종 마리아 수잔나. 지금 이 아이도 육종 마리아에서 어, 새로 어, 분리가 된 아이들, 새로 분리가 돼서 이름이 지어진 아이들인데 엘리나라고 해서 요 앞전에 보여준 수잔나하고는 색감 차이가 많이 나는 거거든요. 요 애들은 노란색이 나오는 게 아니라 아주 붉은색, 붉은 계열로 나오는 아이들이라 또 요것도 키우실만 하고요. 물 주는 거는 거의 똑같습니다. 요것도 저희가 천 원씩 드리는데, 지금 얘들이 지금 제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아이들, 뾰족뾰족한 아이들이 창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보통 이제 창이 뭔지 국민이가 뭔지들 이렇게 모르신 분들이 좀 꽤 많은데, 요렇게 생기는 아이들을 국민이라고 하고, 이렇게 뾰족한 아이들을 창이라고 하는 거네요. 저희 농장에 천 원짜리 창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와서 골라가시다 보면 이쁜 게 굉장히 많을 겁니다.
지금 요런 아이들도 합식하시면 되게 이쁘고.
이거는 샀고,
이게 매직잼 골드.
응?
여기에 보고 있는 아이들은 지금 레티지아가 아니고 매직잼 골드예요.
응.
매직잼 골드. 근데 지금 매장 가격으로는 저희 농장에서 천 원씩 판매를 하는데, 다른 매장에서는 이 매직잼 골드 군생들을 절대 천 원에 살 수가 없어요.
응. 내랑 얘기하는 게 아니네.
그러죠? 아니, 얘기하셔도 돼요.
예, 예, 예.
음, 요거를 지금 다 제가 그 유튜브 방송으로 해서 이제 비싼 아이들을 이제 저렴하게 이제 올려드리고 이게 옷이라고 하는 거니까 많이 고르세요.
응. 유튜브 방송에. 응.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지금 보고 있는 아이들은 매직잼 골드라고 하는 건데, 매장에서 이 가격에 살 수 없잖아요.
응?
그래서 저희들은 그냥 한두짜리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사 두, 오 두가 아니라 보통 십 두 이상이 다 넘는 아이들이니까 이 매직잼 골드 와서 그냥 갖고 가셔서 합식을 좀 많이 하세요. 가격이면 최하로 뭐 팔천 원대가 넘는 아이들이니까 와서들 많이씩 갖고 가시고, 왜 그러냐면 천 원씩이니까 많이 갖고 가시라고 하는 거예요. 매직잼 골드 저희가 이번에 출고시키고 지금 현재 남아있는 수량이 얼마 없어요. 이번에는 사이즈가 좀 큰 사이즈인데 이제 거의 다 팔고 나면 사이즈들이 조금 조금 적어지기 때문에 웬만하면 좀 큰 놈 가져가시라고 이렇게 방송을 한번 올려드리고요. 요 아이들은 물을 전체적으로 그냥 위에서부터 흠뻑 주셔도 되고, 흠뻑 주셔도 되고, 또 그냥 슬쩍 주셔도 되고, 그냥 대충 넘어가셔도 되는 물건들이니까 대충 한번 골라보세요. 지금 재밌는 게 뭐냐면은 여기 매직잼 골드에도 금이 있고 저 철화가 있고 그래요. 와서 재미삼아서 한번 골라보세요. 제가 그 다는 못 알려드려도 한두 번씩 오면은 이게 금입니다, 이렇게 철화입니다, 이렇게 좀 설명을 해드리는데, 매장 제가 농장에 들어오면 무조건 다 막 다 알려드린, 알려두라고 하면은 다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 와서 한번 좀 한 골라보시고, 지금 제가 알기로는 매직잼 골드 철화들도 가격이 꽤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저희 농장에서 지금 천 원씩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금방 봤는데요. 요렇게 이제 철화가 있어요. 이렇게 철화가 있고요. 또 금들도 있고요. 요렇게 군생들은 뭐 다 아무튼 오시다 보면 다 군생들이니까 한번 쭉 한번 골라보세요. 요 아이들은 아무렇게나 물 주셔도 괜찮습니다. 여기 와서 보시면 물건이 좋은네 안 좋은네 하지 마시고 진짜로 저렴하게 드리니까 많이들 골라가시고요.
손님들이 있어서 제가 저기에 지금 많이 계시는데, 제가 요렇게 영상으로 찍으면 홀딱 빼가 버리니까 요렇게 이제 철화 한번 보여드리고 이렇게 금 보여드리고 하는 거니까요. 한번 와서 한번 골라보세요. 제가 지금 손님들 안 들으라고 슬쩍 얘기하는 거니까. 그거는 저기 그 뭐야 합식하시면 되게 뭐 그 정야 같은 경우는 사이즈 엄청 지금 크잖아요.
응.
그냥 많이 심으셔도 돼요. 지금 보고 있는 아이들은 야곱센 이번에 신상품으로 만든 아이들인데 요것도 그늘에서 키우셔도 좀 많이 이쁜 아이들이고요. 샹그릴라 좀 많이 갖다 심으세요. 이렇게 큰 사이즈들 제가 팔면서나도 너무 아까운데 이 샹그릴라 좀 갖고 가보세요. 좀 보통 와서들 좀 가져가시기는 가져가시는데 이 샹그릴라만큼 다육이 중에 이쁜 아이들이 거의 없거든요. 요것도 한번 갖고 가서 한번 키워보시고요. 사이즈 보다시피 굉장히 큽니다. 요거는 샹그릴라. 어서오세요.
가지고 내가 지금 그, 그, 저, 그, 실내에다 넣었거든요.
예.
근데 실내는 따뜻은 한데 햇빛이 안 들어와.
예. 아, 괜찮. 겨울에는 물만 안 주시고 버티시면 괜찮아요.
예. 물을 주지 말아야 돼.
예, 겨울에 삼월 한 십 일까지는 물 주지 마시고 좀 버티셔요.
응. 어, 아, 괜히 물 줬네.
근데 뭐, 아, 겨울에는 웬만하면 물 안 주시는 게 좋아요.
어, 참, 그리고 사장님, 저 끝에 화분에 있는 거는 얼마에 줘, 어, 주세요?
예. 아, 잠깐만요. 저 영상 요거 몇 개만 좀 찍고 알려드릴게요. 아, 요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물어보시는 거 답변하니라고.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정야라고 하는 건데요.
어, 이놈도 왔다.
요거 정야 같은 경우는 요즘 사이즈가 지금 보다시피 굉장히 크지요. 요거 열 개에서 한 열다섯 개 정도만 합식을 하시게 되면은 진짜 이쁘거든요, 이 정야가. 제가 정야 합식 금방 해놓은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얼마나 이쁜가? 합식을 하실 때 그 정야 같은 거 이렇게 낮은 아이들 합식을 하실 때는요, 이렇게 고봉으로 이렇게 올라오시게 이렇게 합식을 하는 게 되게 이쁘거든요. 근데 이 합식을 하실 때 무조건 합식을 하실 때 무조건 큰 것만 가져가시는데, 큰 거 말고 작은 사이즈로 갖고 가시는 게 합식이 되게 이뻐요.
나는 이게 없더라. 나는 이게 없어.
돈 조금 들인다고 막 얼굴 큰 거 가져가 버리면 애들이 안 이쁘거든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나는 지금, 지금 하나가 다 제, 그, 좀 시들었어.
이렇게
두 그릇 있지.
어,
그래서 웬만하면 좀 적은 사이즈로 갖고 가셔서 많이 심으세요. 이렇게 많이 심어봤자 돈, 돈 만 원, 이만 원도 안 나오니까 많이들 심으세요. 정야. 제가 이 합식하는 방법 좀 잘 알려드리잖아요. 이게 좀 그대로 하셔서 심으시면 참 겉자르지도 않고 좋고요.
이쁘게 다 핀 거.
요 정야들은 어, 물을 주시는데 많이 주셔도 되고 사실 조금 주셔도 상관이 없는데요. 이 정야들은 그 원래가 웃자라면서 크고 아랫입장이 많이 붙어서 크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만약에 얘들이 웃자라게 되면은 봄철에 봄 돼서 비를 많이 맞춰 주시게 되면은 그 겉자란 부분 아이들이 동글동글하니 되게 이쁘거든요. 그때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영상 한번 올려드릴게요. 정야요. 요 아이는 이제 피치걸이라고 해서 백봉하고는 조금 틀리는 아이들인데, 사실 일본 백봉이라고 해서 요즘 많이 비싸지요. 저희가 그거를 좀 잘라서 이름을 이제 피치걸로 만들어서 좀 그냥 이렇게 출고를 시키는데, 일본 백봉하고 일반 백, 어, 일본 백봉하고 일반 백봉하고는 가격 차이가 좀 심하게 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농장에서는 항상 저렴하게 판매를 하기 때문에 요거 피치걸도 한번 골라 보시고요. 요 아이들은 색상이 아주 그 복숭아, 피치걸 이제 복숭아 여인이라고 해서 색깔이 굉장히 이쁘게 물드는 아이들이거든요. 또 요것도 저희가 농장에서 다 천 원씩 드리는 아이들이니까 많이들 갖고 가서 심어 보시고, 러블리 로즈는 제가 지지난주부터 계속 지금 군생으로, 금으로, 변이금으로, 오팔금으로 요렇게 지금 계속 꺼내 놓는데요. 저희가 너무 많이 나가다 보니까 많이 작업을 해도 너무 빨리 나가니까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 지금 러블리 로즈도 제가 좀 많이 꺼내 놨는데, 지금 이게 지금 오팔금이라고 하는 거고요. 요게 지금 복륜금이라고 하는 거고 그러거든요. 계절금 아닙니까? 제가 지금 꺼내드린 아이들은. 그 다음에 삼방금이 있고 그래요. 러블리 로즈. 문페어리 같은 경우는 그냥 대충 키우셔도 잘 안 죽고 이쁘고 참 복스럽고 그런 아이들, 문페어리들. 요건 대충 한번 키우셔도 괜찮습니다. 다육이 못 키우시는 분들은 요거 문페어리 한번 꼭 키워보세요. 진짜 대품으로 키우셔도 이쁘고 소품으로 키우셔도 이쁘고 그러는 거니까, 저희가 물건을 항상 좋은 물건 아주 큰 사이즈만 드리기 때문에 한번 잘 키워보세요. 요거는 천금장이라고 하는 건데, 요즘 와서 보시게 되면은 어, 천금장 머리 쪽에가 노란색이 물들어 있고 빨간색으로 물들어 있고 그러는데, 얘는 금이 아니라 원래 이제 그 계절 계절마다 색깔이 좀 틀리게 나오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와서 보시면은 진짜 금같이 보이는데, 요거는 뭐 약을 칠해서 그런 게 아니고 정상적으로 나오는 금들이니까 그냥 한번 키워보세요. 요것도 천 원씩인데 꽃이 많이 이쁩니다. 요거는 천금장. 라이, 라일락도 좀 많이 갖다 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커스 한 몸짜리들인데, 마커스 한 몸짜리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좋으니까요. 양이, 양이 막 이렇게, 이렇게 양이 많이 달려 있으니까 요거는 그냥 하나 정도만 심으셔도 괜찮아요. 지금 중포트에다 옮기셔도 될 사이즈를 갖다 놨으니까 이것도 한번 키워보시고요. 마커스. 근데 저희가 농장에 지금 물건이 좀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는데, 영상을 올리다 보면 뭐 한 시간 두 시간씩 올려, 올려야 되는데, 그래서 자, 많이는 못 올리고 이렇게 조금씩만 올려드리는데요. 와서 쭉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고 또 골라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번에 그 양진을 좀 가격대가 비싸서 가격 좀 조금 내리려고 양진을 작업을 좀 많이 했네요. 지금 자구들이 빠글빠글하니 굉장히 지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거 거의 다 군생이거든요. 요 양진들은 어 원래는 지금 색깔이 빨개 갖고 있어야 되는데, 이제 만들어서 이제 출고시키다 보니까 애들이 좀 파릇파릇해서 그러지, 분갈이만 하든 하셨다면 색깔이 이뻐지는 아이들 양진. 근데 제가 저도 금방 봤는데 어, 어, 금들이 꽤 많이 있네요. 양진들이 요렇게 이제 줄금들도 있고, 어, 이렇게 또 복륜들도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 또 오팔도 나오는 아이들이 있고 꽤 많네요. 와서 한번 골라보세요. 요거 저 금들이 꽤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저 인제 봤어요. 저 인제 봤는데 새금들도 많이 나오고. 양진, 양진은 제가 자주는 못 드리고 일 년에 한 두어 번 정도 빼니 못 드리는데, 사이즈 게 이렇게 좋은 사이즈들은 저희가 자주 출고를 못 시켜요. 왜 그러냐면 늘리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천천히들 와서 한번 골라보시고요. 자구들이 많이 달려 있습니다. 지금 양진들. 지금 요거는 우주목인데 원래 이제 이름이 따로 있는데요. 우주목이 요거는 어, 이름이 지금 따로 틀리는데 요거는 내가 정확히 이름 알아서 좀 알려드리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우주목이 아니고 다른 이름이 있어요. 같은 우주목이라도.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좀 잘 모르다 보니까 원종 우주목이라고 좀 이렇게 많이 하는데, 요 아이들이 좀 금이 잘 나오고요. 일반 우주목들은 동글동글 나오는데 지금 제가 보여주는 아이들은 뾰족하게 나와서 이렇게 길게 나오는 아이들이거든요. 요거는 제가 이름 따로 알려드릴게요. 근데 대신 지금 원종 우주목으로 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나가는 경우는. 근데 사이즈가 굉장히 이렇게 큰 사이즈, 대품 중품 사이즈다 보니까요 괜찮습니다. 부용도 저희가 많이 갖다 놨는데 큰 사이즈로만 좀 많이 갖다 놨고, 지금 아, 종류가 너무 많아서 이거를 다 어떻게 해드려야지? 아, 지금 여기에는 그 저 뒤쪽에 오시면은 어, 흑법, 흑법사 종류들인데, 흑법사가 아니고 뭐 캐시미어, 뭐 샐러드볼, 에오니움 이런 종류들을 좀 많이 갖다 놨으니까요. 요거는 빨리빨리 크는 아이들이니까 많이씩 안 가져가셔도 한 개씩만 가져가셔도 어, 많이 크는 아이들이니까요. 또 봄이 돼야 또 색깔들이 이뻐지고요. 요거는 꼭 한번 어, 종류별로 가, 갖고 가보세요. 한 열다섯 가지 정도는 있습니다. 지금 제가 천 원짜리들. 용월이나 버날렌스나 고스티는 저희가 작년에 너무 물건이 딸려서 올해는 많이 만들어 놨어요. 많이 만들어 놨으니까 대신 이거를 조금 빨리 만들다 보니까 물은 안 들어 있는데요. 지금 버날렌스 비싼 거 아시죠? 근데 버날렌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한, 한 개씩 이렇게 꽂아 놓은 게 아니라 포토의 숫자를 좀 많이 꽂아 놓고 이렇게 저렴하게 드리는 아이들이니까 굉장히 저렴할 거예요. 이게 여기 제일로 뒤쪽에 오시면 버날렌스, 용월, 고스티, 그 다음에 어, 분홍용월 이렇게 네 가지가 있으니까요. 요거는 색깔이 거의 흡사한데 같이 합식을 하셔도 괜찮아요. 같이 합식을 해놓고 나중에 키우다 보면은 색깔이 여러 가지다 보니까 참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번에 대품 만들 때 합식을 해서 한번 심어놔 보려고. 요거는 좀 많이 갖고 가서 한번 키워보세요. 그리고 제가 이제 종류가 좀 많은데 다는 못 올려드리니까 제가 간간히 이렇게 한 번씩 또 한번 올려드리고, 오늘 물건이 많이 들어왔으니까 골라보시고요. 또 한 내일 모레쯤에서 또 새로 들어오는 아이들 또 영상 한번 올려드릴게요.
너무 오래 하다 보면 또 이제 힘들고 그러니까 제가 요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어, 좋은 날 되시고 내일도 항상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리 손님들이 자꾸, 고객님들이 자꾸 뭘 물어봤어서 좀 물어봐 주, 아, 얘기 좀 해줘야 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